예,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로 십육 절 함께 읽었습니다. 어, 교회에는 다양한 어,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다 어떤 형편이 다르고 또 성격도 다르고, 어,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한 공동체를 이루는데 그 다양한 사람들을 대할 때 원칙들을 세워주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이 절까지는 어, 이제 세대별로 나누어지는 어, 그 교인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죠. 늙은이, 또 젊은이, 예, 또 늙은 여자, 젊은 여자. 어, 중요한 것은 어, 교회 안에서 서로 존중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 나이에 맞게 존중해주고 또 대우해주고 어, 서로 어, 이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죠. 그래서 늙은이를 꾸짖지 말라. 예, 아버지에게 하듯 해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해라. 예, 형제에게 하듯 해라. 늙은 여자분은 어머니처럼 모시고, 예, 젊은 여자는 자매에게 예, 하듯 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어, 피가 섞이지 않았지만 영적으로 한 가족입니다. 예, 그래서 서로를 정말 가족처럼 대하고 존중해줘야 한다라고 말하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 안에 어, 어떤 어, 형편에 있는 성도를 만나든 그분을 함부로 대하거나 업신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예, 주님 안에서 한 가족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는 영적인 피로 혈연이 된 것입니다. 예, 이것은 어쩌면 세상적인 혈연보다 영적인 혈연이 더 강력한 것입니다. 예, 왜냐하면 말씀으로 이어져 있고 영으로 한 성령 안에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신다면 우리는 정말 믿음으로 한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교회의 강력한 강점이죠. 세상의 어떤 공동체가, 세상의 어떤 단체가 교회처럼 강력한 공동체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교회만이 성령 안에서 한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 성도들을 볼 때요, 남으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형제로 대해야 됩니다. 가족으로 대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식구들은 특별하게 관심이, 관심을 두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사실은 어, 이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가족을 위해서 아닙니까? 우리가 돈을 버는 것도 가족을 위해서. 예, 우리가 살아가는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에 왔을 때 다양한 성도들이 예, 교회 안에 있는데 그분 한 분 한 분을 정말 내 가족처럼 생각하고 내 식구처럼 대할 때 예, 교회는 강력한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남처럼 대하면 안 됩니다. 딸이 죽어갈 때 예수님에게 나와서 딸을 살려달라고 하는 여인을 보십시오. 예, 소망이 없는 딸을 어머니는 포기하지 않는 것 아닙니까? 세상은 다 포기하고 안 된다고 하고 수많은 의원들도 뭐 가능성 없다 그래도요, 어머니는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정말 예수님의 마음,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과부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어, 할 말이 얼마나 많겠어요. 교회 사역을 하면서 다뤄야 할 문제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런데 이 과부의 문제를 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굉장히 많은 분량을 할애하면서 디모데에게 교훈하면서 과부에 대한, 과부를 어떻게 섬길 것인가에 대한 원칙을 세워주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 하나님의 관심은 고아와 과부에게 있는 거 아닙니까? 약자에게 있는 거예요. 연약한 자. 예. 그런데 어, 우리의 관심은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의 관심은 연약한 자에게 있지 않고 강한 자에게 있는 거예요. 근데 목회적 관심이 연약한 자, 낮은 곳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야 어, 이, 이런 교회 안의 약자에 대한, 소외받는 이들에 대한 어, 이 교회가 원칙을 잘 세우고 그들을 잘 섬길 때 교회 안에 생명이 살아나고 회복되고 또 온 공동체가, 공동체가 함께 기뻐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 이런 남편 없이 사회적인 보호받을 테두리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분들을 잘 돌봐야 되는 목회적 관심이 연약한 자에게 가야 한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들을 도울 때 막무가내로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돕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원칙을 다 세워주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는 원칙이 있어야 됩니다. 예, 구제 사업을 하든 무슨 뭘 하든 뭐 기분대로 감정대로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입각한 원칙을 잘 세우고 그 원칙에 따라 해야 교회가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 어, 과부들도 종류가 뭐 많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도 보면 육십 세 이상을 참 과부로 인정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우리가 이런 원칙들을 잘 세워야 교회가 어렵지 않고 사람의 감정이나 기분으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나랑 좀 친하다고 도와주고 어, 내가 별로 관심 없는 사람이라고 안 도와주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네. 하나님의 말씀에 원칙을 잘 따라서 교회가 그 말씀을 따라갈 때, 그리고 구제하고, 어, 돕는 이 사역에 관심을 가지고 교회가 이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갈 때, 예, 교회 안에, 예, 기쁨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관심이 교회 안에 연약한 자에게 흘러가기를 축복합니다. 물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그 마음은 연약한 자에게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내 문제에만 매몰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아, 당면한 나의 문제에만 매몰되어 있으면 안 되고, 오히려 우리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하고 섬길 때 하나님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은혜를 주시는 거죠. 예, 나는 지금 뭐, 어, 연약한 자들을 돌볼 형편이 아닙니다. 나는 뭐 도울 수 있는 뭐 그런 처지가 아닙니다. 어, 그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아니요. 오히려 내가 힘든 상황에 있어도 나보다 더 힘든 사람을 섬길 때 우리는 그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의 채우심, 공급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뭐 넉넉하다고 뭐 돈이 남아 돌아서 뭐 후원하고 섬기고 다른 더 연약한 교회를 섬기는 게 아니거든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할 수만 있으면 더 많이 선교하고 또 어려운 교회들을 돕는 일에 우리 힘을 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주실 때 그 마음에 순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조금이지만 저 형제를, 저 자매를, 저 성도를, 또 저 목회자를, 또 저 선교사님을 도와야 되겠다는 하나님 마음 주실 때 순종하시면요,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으로 채우시는 거예요. 오늘 아버지의 마음으로 긍휼의 마음을 품고 우리 삶에 나의 섬김이 필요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하고 우리 교회가 그 사명 감당하는 귀한 교회 되기를 함께 기도해 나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교회 안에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한 가족이 영적인 한 식구가 됨을 믿습니다.
어, 우리 교회가 그런 믿음의 가정, 믿음의 공동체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안에 힘들고 어려운 지체들, 어, 연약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온 교회가 돌아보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섬겨줄 수 있는 그런 교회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 기도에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삶의 모든 막힌 문들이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